네, 안녕하세요. 허주은입니다. 오늘은 제가 베이비돌 인형 소개를 할 거예요. 제가 하다 보니까 다 베이비돌로 되더라고요. 베이비돌이 너무 이쁘고 귀여워가지고 계속 그것만 찍게 되네요. 다른 거는 뭐 다음에는 뭐 다른 것도 찍고 그럴 거예요. 베이비돌아 나와라. 뿅. 네, 베이비돌이 나왔어요. 얘는 첫째고요. 좀 자세히 볼게요. 이건 너무 자세히구나. 이 정도? 지금은 한 손으로 들고 있어요. 이렇게 배돌이 생겼어요. 배돌이 자꾸 옆에를 보고 싶나봐요. 얘는 그리고 머리를 짧게 묶었어요. 하나로. 그리고 이건 토시 옷을 입었어요. 여기 코드가 있고요. 초점이 안 맞아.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랬어요. 제가 세 번만 자면 이제 여행을 나가거든요. 그때는 휴대폰을 가지고 가서 이거 영상을 찍을까 생각하는데요. 그때 여행 때는 배도를 너무 가지고 갈 수가 없게 너무 크잖아요. 바닷가에 얘는 놓을 수도 없고. 그래도 얘는 입술색이 되게 특이해 예뻐요, 되게. 백설이도 예쁘게 됐어요. 저는 백설이는 없지만 그래도 되게 예뻐요, 백설이도. 근데 백설이는 얼굴만 예쁘지 머리끈 짱 안 좋아요. 짱 안 좋아요. 얘는 그리고 특색이 되게 많거든요. 그리고 이제 둘째 소개할게요. 아, 맞다. 그리고 얘는 벨 종류예요. 얘는 라푼젤 종류인데요. 다 아실 거예요. 머리가 다 길어가지고. 얼굴에 되게 주근깨가 되게 귀여워요. 이렇게 지금 침대예요. 머릿결 짱.
더 자세히 보고 싶어요. 저는. 좀 더 자세히 보고 싶거든요. 눈이 왠지 저를 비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것도 얘랑 세트 옷인데요. 이것도 얘랑 세트 옷이에요. 근데 거꾸로만 입혔지 얘한테는 피부가 좀 검해 타가지고 이렇게 파란색이 잘 어울리고요. 얘는 피부가 엄청 하얘가지고 그래가지고 얘는 하얀색이 어울려서 이렇게 입혔어요. 그리고 얘도 발코드는 있는데 좀 연해요, 얘는. 비교해보세요, 한번. 발이 너무 더러워졌네. 얘는 처음부터 발이 더러워졌어요. 머리가 등 떴네. <laughs> 얘한테는 이 핀이 정말 어울려요. 제 핀인데 뺏겼어요. 그러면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 안녕.